네, 요걸로 헤어라인만 돌릴 건데요. 한쪽 손에 장갑을 끼시는 거예요.
뒤일 수 있으니까 이게
네. 이걸로.
보통은 집게가 돼 있는데 이 제품 집게가 없네요.
없어요.
네.
대신에 사용하긴 더 편한 것 같아요. 집게가 있으면 그 속으로 돌리기가 힘들잖아요.
아,
예.
이거, 네, 맞아요.
그렇죠.
요거를 머리를 잡으시고 나서 요걸로 이렇게 요 위쪽에 돌려주시는 거예요.
음?
돌렸다가 아. 빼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빨리 되죠? 굉장히 초고속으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실 수 있겠죠? 네. 다시 이쪽에 장갑을 끼고 요 아래 이렇게 꽈리 틀듯이 돌려주는 거. 네, 이렇게 해서 잡으시고요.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번 직접 해보세요, 이제. 예, 밑 헤어라인으로만.
네, 해보세요. 찔끔찔끔씩 잡으실수록 컬감이 조금 더 많아지세요. 이렇게 잡고, 근데 이렇게.
음. 위에서부터, 예. 아, 정말 이 평균 이하에 <laughs> 전혀 머리 만져본 적이 없는 우리 지수씨 고생하시는데요.
음.
네, 다들 이렇게 잘 못하세요.
음.
네, 이렇게 되시고 돌리는 거예요.
네.
이쪽에. 그래도 조금씩 늘어가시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저 이거 답답해하면 되게 나쁜 애인 거죠, 지금.
그럼요.
재밌죠? 항상 내 자신을 가꾸는 거를 즐겁게 생각하셔야 돼요. 재미있게. 머리를 조금 잡으실수록 디테일이 많이 서면서 많아지고요. 많이 잡을수록 컬은 굵게 흘러가듯이 나와요. 그럼 우리 힘있게 한번 높이 묶어볼게요. 네.
어, 지금 고무줄 세 개 준비하셨어.
네, 세 개로 두꺼운 거 쓰셔도 되고요.
제가
묶기 힘드시면 고개를 살짝 숙인 상태에서 묶으시면 돼요. 정수리 쪽 위주로 간다고 생각하시고요. 네, 이거 빼놓고.
뒤로 하는 게 편하지 않나?
뒤로 하거나 아니면 아예 밑으로 이렇게 고개를 쏟거나.
뒤로 해서 묶으실 때 자꾸 밑으로 내려가게 묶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고개를 살짝 숙이고 묶으시면 더 짱짱하게 묶일 수가 있어요.
어,
잘하시는데요. 네, 세게 정수리를 포인트. 네, 힘있게 묶으세요.
오, 잡아드릴게요. 예.
머리 두 번 묶으면 팔에 알배길 것 같아요.
<laughs> 이분을 제가 도와드리지 않고는 가슴이 아파서.
아우, 숱 조금만 칩시다. 아. 좋아요.
네, 이렇게 묶으셨잖아요. 이 상태에서는요, 요거를 따으시는 거 한번 따보시겠어요? 잠깐 땄는데 이제 잘 따시네요.
진짜.
따서 보니까 진짜 숱 장난 아닌데요.
보시고 계세요.
거의 한 사람 머리 분량이 한 갈래.
음.
이렇게 긴 머리는 포니테일로 묶기도 힘든 게 너무 무거워요, 머리가.
음.
네.
그래서 밑으로밖에 안 묶게 되는데 차라리 똥머리를 하면은 덜 무겁거든요.
이렇게 따서 하기만 해도 아이돌들이 많이 하고 나오잖아요.
아우, 예쁘다.
이렇게만 하셔도 되는데 이걸 이렇게 돌리시는 걸 이제요.
네.
숱이 많은 건 좋은 거예요.
맞아요. 숱 많은 건 좋은 거예요.
이렇게 하시고 육핀, 집에서 흔하게 굴러다니는 쉽게 파는 네, 대핀이나 육핀을 이렇게 꽂아서 머리랑 같이 꽂으시는 거.
대핀, 대핀.
항상 꽂을 때 세워서 꽂아서 눕히는 거예요.
머리가 이렇게 잡으시면요, 이 테두리를 돌리면서 꽂는 거예요.
음, 봉제선 이렇게 박음질 하듯이, 예.
박음질 하듯이 제일 좋은 얘기 해주셨어요.
음.
머리숱이 굉장히 많은 머리숱인데 지금 네, 이렇게 고정해서 숱이 작아졌죠?
여기도. 어, 진짜 조금, 이, 이 정도면은
네,
음.
괜찮네요.
이렇게. 여름에 진짜 덥잖아요.
오, 발레리나 같아.
그리고 뭐 이런 매직키를 이용해서 우리 잔머리 귀엽게 말아주고요.
네.
잔머리. 그냥 아까 전에 저희가 만약에 그냥 묶었다면 판판해졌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결감이 좀 들어간 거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아까 우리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작게 잡고 소심한 마음으로 쬐끔쬐끔, 네.
조심해서 빼주세요.
아까 전에 느슨하게 묶었기 때문에 잠깐 뺐는데도 막 빠진 거예요.
오, 잘하시네요.
오, 예쁘다.
잘하세요. 네.
오, 지금 되게 예쁘다.
어, 예쁘다.
네, 이렇게 완성할 수가 있어요.
어, 우리 지수 수고하셨어요. <laughs> 아니, 어떠세요, 지수 씨? 해보니까, 직접 해보니까.
어려워요.
어려워요? 아니, 근데 되게 잘하셨어요.
기대 이상으로 잘하셨어요.
네.
어, 진짜로.
그리고 머리를 넘겼는데 헤어라인이 M자로 나오거나 그런 경우는 여기 shading, M자 라인에 쉐딩만 해주세요. 아까 전에 가르마 없애듯이 그래서 예쁜 라인을 만드시는 거, 원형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똥머리 처음 하신 거예요, 그럼?
집에서 할 때는 이제 씻을 때는 대충. 네.
대충, 그냥 막 이렇게 휘어가지고 대충.
네.
그러면 이제 단발이라든지 이런 경우 머리 묶고 싶잖아요.
네.
묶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네, 이혜영 씨가 웨이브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느슨하게 묶었는데 굉장히 엣지 있고 예쁘게 하고 많이 나오셨었는데요.
음. 네.
같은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단발머리 분들이 특히 그래요. 단발은 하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
맞아요.
단발인 경우는 그냥 단발로만 사시는 거야, 머리가 길 동안. 그게 아니라 단발도 변화줄 수 있는 게 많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단발이신 분들은 커트할 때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서 디자인하고 그냥 그대로 살아요. 네, 웬만해서는 이렇게 스타일링 잘 못하거든요.
좀 말아보셨나요?
조금요.
어, 확실히 잘,
어,
아, 진짜.
잘하시네요. 근데 이게, 이게 원래 손 재주가 있으신 게 아니라 평상시에 시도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쉬운 거고요.
음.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어려운 건데 이게 습관화하셔서 하시면 굉장히 쉬워요.
맞아요.
굉장히 빨리 되고요. 단발인 경우 말기 힘드니까 조금 조금씩 잡으시면 더 잡기가 더 쉬우세요.
대충대충 말하는데도 그냥 스타일리시한데요?
러프한 듯한 느낌들을 즐기시는 게 좋아요. 요즘 트렌드 자체가 내추럴이잖아요.
어, 네.
네. 날씨가 좀 습하고 장마철 오시면 약간 소프트한 스프레이 뿌리고 하시면 조금 더 쉬우시거든요. 음. 이 상태에서 고무줄로 이렇게 느슨하게 머리를 그냥 뒤를 지금 묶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때 포인트가 묶으실 때 귀를 너무 드러내시는 게 아니라 귀를 이렇게 약간 덮어주셔야지 이뻐요. 귀가 이렇게 탁 드러난 것보다 네, 이렇게 해서 여성스럽게 묶고 뒤에를 포인트 핀으로 이렇게 이렇게 조금 디, 디자인을 넣어서 꽂아주시면 되세요.
아,
의상 톤에 맞춰서.
아. 정말 고데기에다가 머리를 살짝 댔다 떼셨거든요?
네.
정말, 정말, 정말 내추럴한 웨이브를 지금 연출을 하신 거예요.
네.
왠지 이게 고데기를 넣었다기보다도 이렇게 자다 일어나서 구겨진 머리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어때요, 혜진 씨? 지금 머리 스타일 마음에 드세요?
예쁜 것 같아요.
여기서 키포인트는 머리를 묶는 위치에 따라서 이미지가 바뀐다는 거예요.
네.
밑으로 묶을수록 여성스럽고 차분하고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려 보이고 산뜻해 보인다. 그래서 본인이 갖고 있는 이미지에 맞춰서 머리를 묶어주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음. 네.
그리고 또 꼭 본인의 이미지를 꼭 기억했다가 응용해서 다양하게 연출하시는 게 좋으세요.
머리끈을 이용한 올림머리 스타일 핵심 포인트. 먼저 헤어라인의 스타일링기를 이용해 내추럴하게 컬을 준 다음 고개를 숙인 채 머리를 묶으면 편하게 묶을 수 있다. 봉긋 솟아오른 묶은 머리는 핀으로 꽂아 눌러주고 마지막으로 헤어라인에 박음질을 하듯 핀으로 고정시켜주자.
쓸 수 있는 아이론이에요.
네.
네, 요걸로 헤어라인만 돌릴 건데요. 한쪽 손에 장갑을 끼시는 거예요.
뒤일 수 있으니까 이게
네, 이걸로.
보통은 집게가 돼 있는데 이 제품 집게가 없네요.
없어요.
네.
대신에 사용하긴 더 편한 것 같아요.
음.
집게가 있으면 그 속으로 돌리기가 힘들잖아요.
아,
예.
이거, 네, 맞아요.
그렇죠.
요거를 머리를 잡으시고 나서 요걸로 이렇게 요 위쪽에 돌려주시는 거예요.
음?
돌렸다가 빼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빨리 되죠? 굉장히 초고속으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실 수 있겠죠?
네.
다시 이쪽에 장갑을 끼고 요 아래 이렇게 꽈리 틀듯이 돌려주는 거. 네, 이렇게 해서 잡으시고요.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번 직접 해보세요, 이제. 예, 헤어라인으로만.
네, 해보세요. 찔끔찔끔씩 잡으실수록 컬감이 조금 더 많아지세요. 이렇게 잡고, 근데 이렇게.
음. 위에서부터, 예. 아, 정말 이 평균 이하의 <laughs> 전혀 머리 만져본 적이 없는 우리 지수 씨 고생하시는데요.
음.
네, 다들 이렇게 잘 못하세요.
음.
네, 이렇게 되시고 돌리는 거예요.
네.
이쪽에. 그래도 조금씩 늘어가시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저 이거 답답해하면 되게 나쁜 애인 거죠, 지금.
그럼요. <laughs>
재밌죠? 항상 내 자신을 가꾸는 거를 즐겁게 생각하셔야 돼요. 재미있게. 머리를 조금 잡으실수록 디테일이 많이 잡으면서 많아지고요. 많이 잡을수록 컬은 굵게 흘러가듯이 나와요. 그럼 우리 힘있게 한번 높이 묶어볼게요. 네.
어, 지금 고무줄 세 개 준비하셨어요.
네, 세 개로 두꺼운 거 쓰셔도 되고요.
제가
묶기 힘드시면 고개를 살짝 숙인 상태에서 묶으시면 돼요. 정수리 쪽 위주로 간다고 생각하시고요. 네.
뒤로 하는 게 편하지 않나?
뒤로 하거나 아니면 아예 밑으로 이렇게 고개를 쏟거나.
뒤로 해서 묶으실 때 자꾸 밑으로 내려가게 묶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고개를 살짝 숙이고 묶으시면 더 짱짱하게 묶일 수가 있어요.
어.
잘하시는데요.
네, 세게 정수리를 포인트. 네, 힘있게 묶으세요.
오.
잡아드릴게요. 예.
머리 두 번 묶으면 팔에 알배길 것 같아요.
<laughs> 이번에 제가 도와드리지 않고는 가슴이 아파서.
아우, 숱 조금만 칩시다. 아. 좋아요.
네, 이렇게 묶으셨잖아요. 이 상태에서는요, 요거를 따으시는 거 한번 따보시겠어요? 잠깐 땄는데 이제 잘 따시네요.
진짜.
따서 보니까 진짜 숱 장난 아닌데요.
보시고 계세요.
음.
거의 한 사람 머리 분량이 한 갈래.
음.
이렇게 긴 머리는 포니테일로 묶기도 힘든 게 너무 무거워요, 머리가.
음. 음.
그래서 밑으로밖에 안 묶게 되는데 차라리 똥머리를 하면은 덜 무겁거든요.
이렇게 따서 하기만 해도 아이돌들이 많이 하고 나오잖아요.
어우, 예쁘다.
이렇게만 하셔도 되는데 이걸 이렇게 돌리시는 거예요, 이제요.
네.
숱이 많은 건 좋은 거예요.
맞아요. 숱 많은 건 좋은 거예요.
이렇게 하시고 육핀, 집에서 흔하게 굴러다니는 쉽게 파는 네, 대핀이나 육핀을 이렇게 꽂아서 머리랑 같이 꽂으시는 거.
대핀, 대핀.
항상 꽂을 때 세워서 꽂아서 눕히는 거예요. 머리가 이렇게 잡으시면요, 이 테두리를 돌리면서 꽂는 거예요.
음, 봉제선 이렇게 박음질 하듯이, 예.
박음질 하듯이 제일 좋은 얘기 해주셨어요.
음.
머리숱이 굉장히 많은 머리숱인데 지금 네, 이렇게 고정해서 숱이 작아졌죠?
여기도. 어, 진짜 조금, 이, 이 정도면은
네,
음.
괜찮네요.
이렇게. 여름에 진짜 덥잖아요.
오, 발레리나 같아.
그리고 뭐 이런 매직키를 이용해서 우리 잔머리 귀엽게 말아주고요.
네.
잔머리. 그냥 아까 전에 저희가 만약에 그냥 묶었다면 판판해졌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결감이 좀 들어간 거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아까 우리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작게 잡고 소심한 마음으로 쬐끔쬐끔, 네.
조심해서 빼주세요.
아까 전에 느슨하게 묶었기 때문에 잠깐 뺐는데도 막 빠진 거예요.
오, 잘하시네요.
어, 예쁘다.
잘하세요. 네.
오, 지금 되게 예쁘다.
어, 예쁘다.
네, 이렇게 완성할 수가 있어요.
어, 우리 진수 수고하셨어요. <laughs> 아니, 어떠세요, 진수 씨? 해보니까, 직접 해보니까.
어려워요.
어려워요? 아니, 근데 되게 잘하셨어요.
기대 이상으로 잘하셨어요.
네.
어, 진짜로.
그리고 머리를 넘겼는데 헤어라인이 M자로 나오거나 그런 경우는 여기 shading, M자 라인에 쉐딩만 해주세요. 아까 전에 가르마 없애듯이 그래서 예쁜 라인을 만드시는 거, 원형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똥머리 처음 하신 거예요, 그럼?
집에서 할 때는 이제 씻을 때는 대충.
대충, 그냥 막 이렇게 휘어가지고 대충.
네. 네.
그러면 이제 단발이라든지 이런 경우 머리 묶고 싶잖아요. 뭐 묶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네. 음.
네, 이혜영 씨가 웨이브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느슨하게 묶었는데 굉장히 엣지 있고 예쁘게 하고 많이 나오셨었는데요.
네.
같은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단발머리 분들이 특히 그래요. 단발은 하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
맞아요.
단발인 경우는 그냥 단발로만 사시는 거야, 머리가 길 동안. 그게 아니라 단발도 변화줄 수 있는 게 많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단발이신 분들은 커트할 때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서 디자인하고 그냥 그대로 살아요. 네, 웬만해서는 이렇게 스타일링 잘 못하거든요.
좀 말아보셨나요?
조금요.
어, 확실히 잘하, <laughs>
어,
어, 진짜.
잘하시네요. 근데 이게, 이게 원래 손 재주가 있으신 게 아니라 평상시에 시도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쉬운 거고요.
음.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어려운 건데 이게 습관화하셔서 하시면 굉장히 쉬워요.
맞아요.
굉장히 빨리 되고요. 단발인 경우 말기 힘드니까 조금 조금씩 잡으시면 더 잡기가 더 쉬우세요.
대충대충 말하는데도 그냥 스타일리시한데요?
러프한 듯한 느낌들을 즐기시는 게 좋아요. 요즘 트렌드 자체가 내추럴이잖아요.
어, 네.
네. 날씨가 좀 습하고 장마철 오시면 약간 소프트한 스프레이 뿌리고 하시면 조금 더 쉬우시거든요. 음. 이 상태에서 고무줄로 이렇게 느슨하게 머리를 그냥 뒤를 지금 묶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때 포인트가 묶으실 때 귀를 너무 드러내시는 게 아니라 귀를 이렇게 약간 덮어주셔야지 이뻐요. 귀가 이렇게 탁 드러난 것보다 네, 이렇게 해서 여성스럽게 묶고 뒤에를 포인트 핀으로 이렇게 이렇게 조금 디, 디자인을 넣어서 꽂아주시면 되세요.
어,
의상 톤에 맞춰서.
어, 정말 고데기에다가 머리를 살짝 댔다 떼셨거든요?
네.
정말, 정말, 정말 내추럴한 웨이브를 지금 연출을 하신 거예요.
네.
왠지 이게 고데기를 넣었다기보다도 이렇게 자다 일어나서 구겨진 머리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어때요, 혜진 씨? 지금 머리 스타일 마음에 드세요?
예쁜 것 같아요.
여기서 키포인트는 머리를 묶는 위치에 따라서 이미지가 바뀐다는 거예요.
네.
밑으로 묶을수록 여성스럽고 차분하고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려 보이고 산뜻해 보인다. 그래서 본인이 갖고 있는 이미지에 맞춰서 머리를 묶어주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음. 네.
그리고 또 꼭 본인의 이미지를 꼭 기억했다가 응용해서 다양하게 연출하시는 게 좋으세요.
머리끈을 이용한 올림머리 스타일 핵심 포인트. 먼저 헤어라인에 스타일링기를 이용해 내추럴하게 컬을 준 다음 고개를 숙인 채 머리를 묶으면 편하게 묶을 수 있다. 봉긋 솟아오른 묶은 머리는 핀으로 꽂아 눌러주고 마지막으로 헤어라인에 박음질을 하듯 핀으로 고정시켜주자.